정말 이 사람을 봤는데 계속 이 사람한테 뭔가 모르게 계속 끌리는 거. 그래서 정말 특별한 이벤트가 없어도 계속 내가 뭔가를 할 때마다 그 사람이 생각난다거나. 네, 안녕하세요. 좋은 인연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럼요. 네.
네. 제가 생각할 때는 뭐 딱히 정해진 건 아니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전생의 인연은 계속 이렇게 우연하게 계속 마주치는 그런 인연이 아닐까 싶거든요. 그래서 우연히 제가 뭐 어디를 갔고 또 다른 지역에 갔든 또는 어느 장소에 있든 우연히 계속 마주치는 인연이 전생 인연이라고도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정말 상대방이 내가 생각하는 그런 이상형도 아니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쁘거나 멋지고 뭐 잘 살거나 뭐 가난하거나 이런 걸 다 떠나서 정말 이 사람을 봤는데 계속 이 사람한테 뭔가 모르게 계속 끌리는 거. 그래서 정말 특별한 이벤트가 없어도 계속 내가 뭔가를 할 때마다 그 사람이 생각난다거나, 그냥 이유 없이 그 사람이 있으면 웃음이 나고 그 사람이 있으면 즐겁고 그리고 그 사람이 계속 뭐 할까 궁금해지고 그러는 것이 바로 전생의 인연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게 이제 인연줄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왜 그런 또 인연이 있잖아요. 전생에 내가 도움이 됐던, 그러니까 꼭 사랑으로 맺어진 인연이 아니라 전생에 어떤 서로 도움을 주고받았던 아까 좋은 인연을 물어보셨으니까 좋은 인연이라고 한다면 이성의 운이 아니라, 그러면 본의 아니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어떤 장소에 갔는데 내가 어떤 어려움에 처해져 있을 때 갑자기 그 사람이 선뜻 도움을 내어준다든지 뭐 내 목숨을 구해준다든지 아니면 사고를 뭐 미리 뭐 대신 막아줄 수 있다는 어떤 그런 우연의 계기가 이렇게 겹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랬을 때는 이 사람이 전생에 나에게 빚을 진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빚진 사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떤 우연의 작용이 반영이 되지 않았을까요? 안 좋은 인연은 뭐 이거는 뭐 따로 우리가 이야기하지 <laughs> 않더라도 안 좋은 인연은 정말 우리가 서로 원하든 원하지 않던 간에 어떤 일로든 서로 악연이 되는 인연들이 안 좋은 인연 아닐까요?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전생이 현생이 될 거고 또 인연줄이 반복이 될 거고 지금 현생에서 이어지는 인연들이 또 다음 생에 또 이어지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전생의 악연이 현재까지 이어진다라고 하면 그거는 아마 이번 생에 태어난 숙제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따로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좀 이번 생에 좀 잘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살면서 되게 정말 저를 성장시키는 안 좋은 분들이 계신다라는 걸 좀 종종 느끼는데 전생에 이 이 묵힌 이 얽힌 실타래를 제가 제대로 풀지 못했기 때문에 현생에 다시 이분을 만나서 그 매듭을 잘 풀어보라는 게 제 숙제라고 전 생각을 하면서 살거든요. 그래서 올 한 해, 올해 아니면 이번 생에 여러분들께서 정말 이 사람이 나를 너무 힘들게 한다라는 사람들을 만나셨다면 그분하고 이 생에서 잘 풀어보시는 것이 다음 생에 만나지 않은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좀 잘 좀 풀어보시길 좀 추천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